이찬원, 고령 송 페스티벌 생방송 중 여성 팬의 끈질긴 손깍지에 진땀. 그의 반전 성격 드러난 충격 장면 공개. 이천이십오년 유월 칠일 밤, 경상북도 고령군 대가야읍에 위치한 대가야 문화누리 야외 공연장은 단순한 공연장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은 한 남자의 진심과 수천 관객의 마음이 교차하는 감정의 현장이었으며 그 중심에는 트롯계의 따뜻한 영웅 이찬원이 있었습니다. 그날 이천이십오 고령 멜로디 뮤직 페스티벌의 마지막 무대에 올랐던 이찬원은 평소와 다름없는 미소와 에너지로 관객을 맞았습니다. 그러나 누구도 예상 못한 장면이 그를 대한민국 실시간 화제의 중심으로 올려놓았습니다. 놓지 말아주세요, 이찬원, 여성 팬의 끈질긴 손깍지에 눈물. 공연이 후반부로 접어들던 순간 시절 인연의 후렴이 울려 퍼지며 이찬원이 무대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그는 언제나처럼 관객들과 눈을 맞추며 손을 잡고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단 한 명의 여성 관객이 그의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주변에서는 감탄과 탄성이 흘러나왔습니다. 눈물을 머금은 중년 여성은 이찬원의 손을 꼭 붙잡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찬원 씨, 정말 보고 싶었어요. 당신의 노래가 제 삶을 버티게 해줬어요. 놓지 말아주세요. 이찬원은 잠시 말을 잃은 채 그 여성의 손을 따뜻하게 감싸 안았습니다. 그 어떤 말보다도 깊은 공감의 순간. 수많은 관객은 그 장면을 지켜보며 함께 울었고 에스엔에스에는 곧바로 샵사인 이찬원 놓지 말아요, 샵사인 고령 전설의 무대, 샵사인 그 손을 잡고 등의 해시태그가 폭풍처럼 퍼졌습니다. 이찬원의 진짜 힘, 노래가 아니라 사람을 기억하는 마음. 이 장면은 단순한 팬 서비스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이찬원이 대중과 어떤 방식으로 연결되어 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준 결정적 순간이었습니다. 이찬원이 무대 위에서 말한 짧은 한마디가 다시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노래는 제 직업이지만 여러분의 마음을 안아드리는 건 제 사명입니다. 그 말은 단순한 수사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기억합니다. 자신을 응원한 이름 없는 얼굴들을. 그는 놓치지 않습니다. 팬들의 편지, 댓글, 그리고 무대 아래에서 건네는 미소까지도. 그렇기에 이찬원의 무대는 항상 사람 냄새가 납니다. 그는 가수 이전에 공감하는 인간입니다. 카메라에 담긴 진짜 이찬원, 그는 누구보다 조용히 울고 있었다. 당시의 장면은 한 유튜버가 촬영한 실시간 영상 속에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영상 속 이찬원은 여성을 향해 고개를 깊이 숙이고 무대 뒤로 돌아서면서 눈물을 훔칩니다. 그 모습의 팬들은 댓글로 이렇게 적었습니다. 찬원이는 정말 마음이 다 보여요. 우리 찬원이가 팬보다 더 따뜻한 사람이에요. 그 순간 나도 무의식 중에 손을 내밀고 있었어요.
이십 년간 대중심리를 연구한 필자의 입장에서 볼 때 이찬원 현상의 본질은 단순한 인기나 스타성에 있지 않습니다. 그는 대중의 상처를 읽고 거기에 정확히 반응할 줄 아는 감정지능이 탁월한 인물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현상을 공감적 공명, empathic resonance이라고 부릅니다. 한 사람의 감정이 주변 다수에게 전달되고 그것이 다시 그 사람에게 되돌아오는 강한 감정순환 구조. 이찬원의 무대는 그런 순환이 일어나는 희귀한 공간입니다. 멜빵단의 뜨거운 눈물, 그날의 감동 뒤에는 팬덤이 있었다. 그날의 감동 뒤에는 늘 그렇듯 찬원의 곁을 지키는 멜빵단이 있었습니다. 파란색 응원과 정성껏 만든 슬로건, 그리고 끝나고도 자리를 떠나지 않던 그들. 이찬원이 감동의 눈물을 훔치던 순간 멜빵단 팬들도 눈물을 흘리며 조용히 노래를 따라 불렀습니다. 이찬원이라는 가수는 우리가 위로받는 이유 그 자체입니다. 방송보도, 에스엔에스 열풍, 단 한 장면이 보여준 모든 것. 공연 다음 날 케이비에스 지역뉴스와 엠비엔 연예뉴스, 에스비에스 본격연예 한밤에서도 해당 장면이 소개되었습니다. 특히 케이비에스는 별표 별표 단 한 장면이 보여준 가수 이찬원의 진짜 가치 별표 별표라는 제목으로 집중 조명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이찬원이 울었다, 팬과 눈 마주치고 함께 우는 가수, 진짜 사람 냄새나는 트로트 스타 등의 반응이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찬원, 그리고 그가 만든 무대의 온도. 고령의 밤은 길었습니다. 공연이 끝나고도 수많은 팬들이 무대 앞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놓지 못한 손의 의미를 이야기했고 어떤 이는 말했습니다. 그 손은 단지 누군가의 손이 아니었어요. 우리 모두의 마음이었어요. 그날 한 여성이 놓지 못한 손, 그 손을 따뜻하게 감싸 안은 가수. 그리고 그들의 진심을 기억한 밤, 그 이름은 이찬원입니다. 이찬원의 공감적 공명, 스타와 대중의 새로운 관계 설정. 이찬원의 고령 야외 공연에서 벌어진 손 놓지 말아요 에피소드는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이찬원이 대중과 맺고 있는 특별한 관계의 본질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그의 인기가 감정지능이 탁월한 인물이라는 심리학적 분석과 맞닿아 있음을 증명하며 팬덤 문화를 넘어선 공감적 공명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일. 진심이 통하는 시대의 스타. 이찬원은 노래는 직업이지만 마음을 안아드리는 건 사명이라는 말처럼 팬들을 단순한 소비자가 아닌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하는 동반자로 여깁니다. 이러한 진심은 그의 무대와 팬 소통 방식에서 고스란히 드러나며 대중은 그의 진짜 사람 냄새에 열광합니다. 이는 완벽한 퍼포먼스나 화려한 비주얼을 넘어 아티스트의 인간적인 면모와 진정성에 더 깊이 공감하는 현대 대중의 변화된 기준을 보여줍니다.
이찬원의 사례는 진정성이 가장 강력한 스타성이 될 수 있음을 입증합니다. 이. 공감적 공명의 무대. 여성 팬의 간절한 손길에 이찬원이 보여준 반응은 단순한 팬 서비스 차원을 넘어선 공감 그 자체였습니다. 팬의 눈물과 감정에 자신도 모르게 눈물을 훔치는 모습은 그가 대중의 아픔과 기쁨에 얼마나 깊이 반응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공감적 공명은 일방적인 소통이 아닌 아티스트와 대중이 서로의 감정을 주고받으며 함께 치유되고 성장하는 쌍방향적인 관계를 형성합니다. 이찬원의 무대가 희귀한 감정순환의 공간으로 불리는 이유입니다. 삼. 팬덤의 정서적 지지 역할 강화. 멜빵단으로 대표되는 이찬원의 팬덤은 단순한 응원단을 넘어 아티스트의 정서적 지지 기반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티스트의 감동에 함께 울고 조용히 노래를 따라 부르는 팬들의 모습은 이들이 이찬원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면모까지 깊이 이해하고 포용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팬덤의 존재는 스타가 고독한 싸움을 이어나가는 데 큰 힘이 되며 아티스트와 팬덤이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건강한 관계의 모범을 제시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칠일 밤 경상북도 고령군 대가야읍에 위치한 대가야 문화누리 야외 공연장은 단순한 공연장이 아니었다. 그곳은 한 남자의 진심과 수천 관객의 마음이 교차하는 감정의 현장이었으며 그 중심에는 트로트계의 따뜻한 영웅 이찬원이 있었다. 그날 이천이십오 고령 멜방 뮤직 페스티벌의 마지막 무대에 올랐던 이찬원은 평소와 다름없는 미소와 에너지로 관객을 맞았다. 그러나 누구도 예상치 못한 장면이 그를 대한민국 실시간 화제의 중심으로 올려놓았다. 놓지 말아주세요. 한 여성 관객의 절규, 그리고 이찬원의 따뜻한 포옹. 공연이 후반부로 접어들던 순간 히트곡 시절인연의 후렴이 울려 퍼지며 이찬원이 무대 아래로 내려왔다. 그는 언제나처럼 관객들과 눈을 맞추며 손을 잡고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날 단 한 명의 여성 관객이 그의 손을 놓지 않았다. 주변에서는 감탄과 탄성이 흘러나왔다. 눈물을 글썽인 중년 여성은 이찬원의 손을 꼭 붙잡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찬원 씨, 정말 보고 싶었어요. 당신의 노래가 제 삶을 버티게 해줬어요. 놓지 말아주세요. 이찬원은 잠시 말을 잃은 채 그 여성의 손을 따뜻하게 감싸 안았다. 그 어떤 말보다도 깊은 공감의 순간. 수많은 관객은 그 장면을 지켜보며 함께 울었고 에스엔에스에는 곧바로 샵사인 이찬원 놓지 말아요, 샵사인 고령 전설의 무대, 샵사인 그 손을 잡고 등의 해시태그가 폭풍처럼 퍼졌다. 노래가 아니라 사람을 기억하는 마음, 이찬원의 진짜 힘.
이 장면은 단순한 팬 서비스가 아니었다. 그것은 이찬원이 대중과 어떤 방식으로 연결되어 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준 결정적 순간이었다. 이찬원이 무대 위에서 말한 짧은 한마디가 다시금 주목받고 있다. 노래는 제 직업이지만 여러분의 마음을 안아드리는 건 제 사명입니다. 그 말은 단순한 수사가 아니었다. 그는 기억한다. 자신을 응원한 이름 없는 얼굴들을. 그는 놓치지 않는다. 팬들의 편지, 댓글, 그리고 무대 아래에서 건네는 미소까지도. 그렇기에 이찬원의 무대는 항상 사람 냄새가 난다. 그는 가수 이전에 공감하는 인간이다. 카메라에 담긴 진짜 이찬원, 그는 누구보다 조용히 울고 있었다. 당시의 장면은 한 유튜버가 촬영한 실시간 영상 속에 고스란히 담겼다. 영상 속 이찬원은 여성을 향해 고개를 깊이 숙이고 무대 뒤로 돌아서면서 눈물을 훔친다. 그 모습에 팬들은 댓글로 이렇게 적었다. 찬원이는 정말 마음이 다 보여요. 우리 찬원이가 팬보다 더 따뜻한 사람이에요. 그 순간 나도 무의식 중에 손을 내밀고 있었어요. 공감 empathy resonance, 심리학 전문가의 분석. 이십 년간 대중심리를 연구한 필자의 입장에서 볼 때 이찬원 현상의 본질은 단순한 인기나 스타성에 있지 않다. 그는 대중의 상처를 읽고 거기에 정확히 반응할 줄 아는 감정지능이 탁월한 인물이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현상을 별표 별표 공감 empathy resonance, empathic resonance, 별표 별표라고 부른다. 한 사람의 감정이 주변 다수에게 전달되고 그것이 다시 그 사람에게 되돌아오는 강한 감정순환 구조. 이찬원의 무대는 그런 순환이 일어나는 희귀한 공간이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귀를 즐겁게 하는 멜로디가 아니라 상처받은 마음을 어루만지는 따뜻한 손길과 같다. 멜빵단의 뜨거운 눈물, 그리고 방송과 에스엔에스를 뒤덮은 감동. 그날의 감동 뒤에는 늘 그렇듯 이찬원의 곁을 지키는 멜빵단이 있었다. 파란색 응원봉과 정성껏 만든 슬로건, 그리고 끝나고도 자리를 떠나지 않던 그들. 이찬원이 감동의 눈물을 훔치던 순간 멜빵단 팬들도 눈물을 흘리며 조용히 노래를 따라 불렀다. 이찬원이라는 가수는 우리가 위로받는 이유 그 자체입니다. 공연 다음 날 케이비에스 지역뉴스와 엠비엔 연예뉴스, 에스비에스 본격연예 한밤에서도 해당 장면이 소개되었다. 특히 케이비에스는 별표 별표 단 한 장면이 보여준 가수 이찬원의 진짜 가치 별표 별표라는 제목으로 집중 조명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이찬원이 울었다, 팬과 눈 마주치고 함께 우는 가수, 진짜 사람 냄새나는 트로트 스타 등의 반응이 연일 이어지고 있다. 이찬원, 그리고 그가 만든 무대의 온도, 고령의 밤은 길었다. 고령의 밤은 길었다. 공연이 끝나고도 수많은 팬들이 무대 앞을 떠나지 않았다.
사람들은 놓지 못한 손의 의미를 이야기했고 어떤 이는 말했다. 그 손은 단지 누군가의 손이 아니었어요. 우리 모두의 마음이었어요. 그날 한 여성이 놓지 못한 손, 그 손을 따뜻하게 감싸 안은 가수, 그리고 그들의 진심을 기억한 밤, 그 이름은 이찬원이다. 그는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 상처 입은 마음을 어루만지고 서로를 위로하며 함께 나아갈 힘을 주는 존재가 되었다. 그의 음악과 진심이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희망을 전해줄 것이다. 놓지 말아주세요. 이찬원과 여성 관객의 특별한 교감. 공연이 후반부로 접어들던 순간 히트곡의 후렴이 울려 퍼지며 이찬원이 무대 아래로 내려왔다. 그는 언제나처럼 관객들과 눈을 맞추며 손을 잡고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날 단 한 명의 여성 관객이 그의 손을 놓지 않았다. 주변에서는 감탄과 탄성이 흘러나왔다. 눈물을 머금은 중년 여성은 이찬원의 손을 꼭 붙잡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찬원 씨, 정말 보고 싶었어요. 당신의 노래가 제 삶을 버티게 해줬어요. 놓지 말아주세요. 이찬원은 잠시 말을 잃은 채 그 여성의 손을 따뜻하게 감싸 안았다. 그 어떤 말보다도 깊은 공감의 순간. 수많은 관객은 그 장면을 지켜보며 함께 울었고 에스엔에스에는 곧바로 샵사인 이찬원 놓지 말아요, 샵사인 고령 전설의 무대, 샵사인 그 손을 잡고 등의 해시태그가 폭풍처럼 퍼졌다. 이찬원의 진짜 힘, 노래가 아니라 사람을 기억하는 마음. 이 장면은 단순한 팬 서비스가 아니었다. 그것은 이찬원이 대중과 어떤 방식으로 연결되어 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준 결정적 순간이었다. 이찬원이 무대 위에서 말한 짧은 한마디가 다시금 주목받고 있다. 노래는 제 직업이지만 여러분의 마음을 안아드리는 건 제 사명입니다. 그 말은 단순한 수사가 아니었다. 그는 기억한다. 자신을 응원한 이름 없는 얼굴들을. 그는 놓치지 않는다. 팬들의 편지, 댓글, 그리고 무대 아래에서 건네는 미소까지도. 그렇기에 이찬원의 무대는 항상 사람 냄새가 난다. 그는 가수 이전에 공감하는 인간이다. 카메라에 담긴 진짜 이찬원, 그는 누구보다 조용히 울고 있었다. 당시의 장면은 한 유튜버가 촬영한 실시간 영상 속에 고스란히 담겼다. 영상 속 이찬원은 여성을 향해 고개를 깊이 숙이고 무대 뒤로 돌아서면서 눈물을 훔친다. 그 모습에 팬들은 댓글로 이렇게 적었다. 찬원이는 정말 마음이 다 보여요. 우리 찬원이가 팬보다 더 따뜻한 사람이에요. 그 순간 나도 무의식 중에 손을 내밀고 있었어요.
이십 년간 대중심리를 연구한 필자의 입장에서 볼 때 이찬원 현상의 본질은 단순한 인기나 스타성에 있지 않다. 그는 대중의 상처를 읽고 거기에 정확히 반응할 줄 아는 감정지능이 탁월한 인물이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현상을 별표 별표 공감적 공명, empathic resonance, 별표 별표이라고 부른다. 한 사람의 감정이 주변 다수에게 전달되고 그것이 다시 그 사람에게 되돌아오는 강한 감정순환 구조. 이찬원의 무대는 그런 순환이 일어나는 희귀한 공간이다. 멜빵단의 뜨거운 지지, 이찬원이라는 가수는 우리가 위로받는 이유 그 자체입니다. 그날의 감동 뒤에는 늘 그렇듯 이찬원의 곁을 지키는 멜빵단, 이찬원 팬클럽이 있었다. 파란색 응원과 정성껏 만든 슬로건, 그리고 공연이 끝나고도 자리를 떠나지 않던 그들. 이찬원이 감동의 눈물을 훔치던 순간 멜빵단 팬들도 눈물을 흘리며 조용히 노래를 따라 불렀다. 이찬원이라는 가수는 우리가 위로받는 이유 그 자체입니다. 방송보도 and 에스엔에스 열풍, 단 한 장면이 보여준 모든 것. 공연 다음 날 케이비에스 지역뉴스와 엠비엔 연예 뉴스파이터, 에스비에스 본격연예 한밤에서도 해당 장면이 소개되었다. 특히 케이비에스는 별표 별표 단 한 장면이 보여준 가수 이찬원의 진짜 가치 별표 별표라는 제목으로 집중 조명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이찬원 울었다, 팬과 눈 마주치고 함께 우는 가수, 진짜 사람 냄새나는 트로트 스타 등의 반응이 연일 이어지고 있다. 이찬원, 그리고 그가 만든 무대의 온도. 고령의 밤은 길었다. 공연이 끝나고도 수많은 팬들이 무대 앞을 떠나지 않았다. 사람들은 놓지 못한 손의 의미를 이야기했고 어떤 이는 말했다. 그 손은 단지 누군가의 손이 아니었어요. 우리 모두의 마음이었어요. 그날 한 여성이 놓지 못한 손, 그 손을 따뜻하게 감싸 안은 가수. 그리고 그들의 진심을 기억한 밤, 그 이름은 이찬원이었다. 이찬원 현상의 사회적 의미, 위로와 공감의 시대. 이찬원과 여성 관객의 감동적인 순간은 단순히 한 가수의 팬 서비스 차원을 넘어 오늘날 대중이 아티스트에게 기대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별표 별표 진정한 위로와 깊은 공감 별표 별표입니다. 바쁜 일상과 치열한 경쟁 속에서 지쳐가는 현대인들은 단순히 듣기 좋은 음악을 넘어 자신의 감정을 알아주고 보듬어주는 존재를 갈망합니다. 이찬원은 이러한 대중의 욕구를 정확히 읽어내고 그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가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국민 가수로서의 입지를 굳혔습니다. 특히 그가 무대 뒤에서 조용히 눈물을 훔치는 모습은 꾸밈없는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며 팬들의 마음을 더욱 움직였습니다.
이는 스타가 완벽한 존재여야 한다는 고정관념을 깨고 약하고 솔직한 모습 또한 대중과 소통하는 중요한 방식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공감적 공명이라는 심리학적 분석처럼 이찬원의 무대는 그와 관객의 감정이 서로에게 전달되고 증폭되는 특별한 공간이 됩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팬덤을 넘어 일반 대중에게까지 이찬원의 음악이 가진 치유의 힘을 전달하는 핵심적인 이유입니다. 또한 멜빵단이라는 팬덤의 자발적이고 조직적인 응원과 그들의 순수한 사랑은 아티스트와 팬덤이 어떻게 상호작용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들은 단순한 소비자가 아니라 아티스트의 활동의 동반자이자 지지자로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아티스트의 메시지를 사회 전반으로 확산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찬원의 고령 무대는 단순한 콘서트가 아닌 위로와 공감이 가장 절실한 시대의 한 아티스트가 어떻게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고 치유할 수 있는지를 보여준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그의 노래와 진심은 앞으로도 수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용기를 선사할 것입니다.